안녕하세요. 우리는 누군가 세상을 떠나면 사십구재나 천도재를 지내며 그분의 명복을 빌고 좋은 곳에 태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이러한 의식은 자비심의 표현이며 가족의 정성과 신심이 담긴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공덕에 대해 특히 죽은 자에게 회향되는 공덕과 살아서 짓는 공덕에 대한 경전적 근거를 중심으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잔룻손이 경과 담장 밖의 경과 공덕을 낳는 토대경 등 세 개의 경전을 중심으로 공덕의 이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앙구따라 니까야의 잔룻손이 경입니다. 잔룻손이 바라문이 부처님께 제가 보시하고 제사도 지내면서 이 보시가 친지와 조상들에게 공덕이 되기를 하고 회향하는데 그 공덕이 정말로 죽은 자에게 돌아갑니까? 라고 묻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들이 아귀계에 있다면 공덕이 돌아간다. 하지만 지옥, 축생, 인간, 천상에 태어났다면 그 공덕은 돌아가지 않는다. 그들은 그곳의 음식을 먹고 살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잔룻 손이가 그럼 조상과 친지가 아귀계에 없다면 그 보시 공덕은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라고 다시 묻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세생생 윤회 과정에서 아귀계에 친지와 조상이 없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치에 맞지 않다. 회향된 공덕은 그들에게 반드시 돌아간다 라고 하십니다. 이를 한마디로 말하면 네가 지은 보시 공덕을 회향하면 너의 조상, 친지 등에게 공덕이 돌아가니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부처님이 잔룻 손이에게 아귀계의 조상, 친지의 아귀가 반드시 있다고 하시니까 궁금하게 생각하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것은 상유타 니까야 어머니경, 아버지경, 형제경, 자매경, 아들경, 딸경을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경은 한량없는 윤회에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한 번쯤 나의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 아들, 딸이 아닌 사람을 만나기 어렵다는 것처럼 세세생생 윤회 과정에서 고조, 정조, 조부, 부모, 배우자, 형제, 자매, 아들, 딸 등이 한두 명도 아니고 수만 명, 수억 명도 될 것입니다. 이들이 죽어서 아귀계에 한 명도 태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기 때문에 아귀계에 조상이나 친족, 친지 등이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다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보시자가 회향한 공덕은 반드시 자신에게도 돌아간다고 강조하십니다. 예를 들어 보시자가 금생의 악업으로 인해 개나 고양이로 태어나더라도 떠도는 개나 고양이의 삶이 아니라 사랑받고 보호받는 반려견이나 반려묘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보시공덕은 나누어도 줄지 않고 보시자에게 반드시 돌아간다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쿠타카 니까야의 담장 밖의 경입니다. 부처님 당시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이 부처님과 제자들에게 공양을 올린 후 밤에 잠을 자려 했으나 죽은 조상들의 아기가 무서운 소리를 내며 잠을 방해했다고 합니다. 다음 날 왕은 부처님께 그 일을 말씀드리자 부처님께서는 빔비사라 왕에게 공양보시를 하면서 조상에게 공양을 회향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며 아기에게 보시 공덕을 회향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빔비사라 왕은 부처님과 제자들을 다시 초청하여 공양을 올린 후 이 공양 공덕이 친지 조상 아기에게 회향되기를 라고 발원하자 아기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밤에 아기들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다시 왕 앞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빔비사라 왕이 부처님께 조상 아기가 다시 나타났다고 하자 부처님이 가사를 보시하고 그들에게 회향하라고 하십니다. 빔비사라 왕은 가사를 보시하고 이 가사 공덕이 친지 조상 아기에게 회향되기를 발원하자 벌거벗고 있던 아기들은 천상의 옷이 갖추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앙구따라 니까야의 공덕을 낳는 토대의 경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시와 오계의 실천 정도에 따라 불운한 인간, 행복한 사람, 천상의 천신으로 내생이 달라진다고 강조하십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보시와 오계의 실천을 조금 하면 불운한 사람으로 태어나고, 보시와 오계의 실천을 보통으로 하면 행복한 사람으로 태어나고, 보시와 오계의 실천을 굳건하게 하면 욕계천상, 즉 사대왕천, 삼십삼천, 야마천, 도솔천, 하락천, 타와 자재천, 천신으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이상 정리해 보겠습니다. 잔룻 손의경과 담장 밖의 경은 후손 등이 보시한 공덕을 아기계에 태어난 조상에게 회향해야 그들이 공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앞에서 살펴본 빔비사라 왕 사례처럼 보시한 공덕을 회향하지 않으면 그 공덕이 아기계의 조상 등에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조금이라도 보시하고 봉사한 일이 있으면 이 공덕이 조상 등 인연 있는 아기에게 회향되기를 발원하는 것이 습관화되면 좋겠죠. 그리고 보시공덕을 회향하더라도 지옥, 축생, 인간, 천상에 태어난 조상들에게는 이익이 없고 오직 아기계에 태어난 조상들에게만 이익이 돌아간다는 가르침입니다.
중요한 것은 보시자가 회향한 공덕은 보시자 자신에게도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 두 경은 천도제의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사십구 제의 근거는 설일체 유부의 논서의 대비바사론 등입니다. 공덕을 낳는 토대의 경은 살아있을 때 보시공덕과 지계공덕을 짓는 것이 내생의 태어남과 가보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므로 매우 중요하고 강조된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앞에서 살펴본 잔룻소리 바라문이 부처님에게 질문한 것을 요약하면, 첫째가 제사 지내고 보시한 공덕이 죽은 친지, 조상 등에게 돌아가는가? 둘째는 보시한 음식이나 옷 등이 죽은 조상이 먹고 입을 수 있는가? 입니다. 부처님은 둘 다 가능하다고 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도 그는 두 가지 의문을 갖는 사람이 많이 있겠죠. 어떤, 어떤 사람이 잔룻손이경과 담장 밖의 경을 알지 못했을 때는 천도제와 보시공덕의 효과를 믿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초기 경전인 이 두 경을 보고 그 의미를 파악한 다음에는 천도제와 보시공덕의 효과를 믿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공덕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돈이 없어 공덕 짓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느끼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매일 식사할 때마다 이렇게 마음을 담아 발원해 보세요. 이 음식 공양물을 부처님께 올립니다. 이 공양 공덕이 조상 등 인연 있는 아이들에게 회향되기를 하고 발원하면 조상 등 아기들에게 또 이익이 되고 또한 보시자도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의 세계경의 경전은 죽은 후에 회향받는 공덕보다 살아있을 때 스스로 공덕을 지어서 받는 것이 훨씬 중요하고 강조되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